예, 관주로다가 처음에 물을 이거로 켈팍으로 관주를 하시고 마르면은 또 한 번씩 더 주셔도 돼요.
예. 어, 이렇게 보름에 한 번씩 주세요?
저는 보름에 한 번 안 하고 정식할 때까지 요거 물을 계속 줘요. 네, 일주일에 한 번 정도.
진짜 바다 색깔이야. 야, 이게 켈팍이구나. 식물 뿌리 발근에 가장 좋은 게 뭐라고 생각하십니까? 정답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출발! 으아!
모든 모종을 이렇게 모종이 들어왔을 때 정식 후 처음에 물을 주실 때 켈팍을 천백으로 희석을 하셔가지고 많이 주세요. 푹 주시고 그 다음에 한 열흘 정도 있다가 한 번 더 주시고 이렇게 해서 열흘 간격으로 세 번만 주시면은 뿌리 내리는 게 백 퍼센트 틀릴 거예요.